여러분은 운동을 왜 하시나요? 다이어트 하려고요? 옷 입었을 때 꽉 찬 팔뚝? 성공하는 사람들은 운동이 중요하다니까요. 취미로요? 건강 때문에요? 몸이 정말 멋진 여자 트레이너가 있었대요. 대회 수상 경력도 어마어마하고요. 그런데요, 전신 운동을 딱 하니까요, 코어가 일반인보다 못한 수준이었다고 해요. 대회를 위한 포징을 하다 보니까 허리는 과신전되어 있었고요. 앞쪽 근육은 다 늘어나서 닫을 수 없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탄탄하고 건강한 몸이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신체 능력은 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하고 있는 운동이 여러분의 몸을 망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의 수업이 오히려 회원들의 몸을 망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내 운동 방법이 맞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명확한 방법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영상에서는요, 운동이 왜 몸을 더 망칠 수 있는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웨이트, 필라테스, 요가, 발레, 현재는 번지 피트니스를 하면서 제가 해결했던 방법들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면 대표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이 있죠. Lat pulldown, 스쿼트 등 양쪽을 같이 쓰는 양측성 동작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좌우 불균형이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중량을 올려갈수록 오히려 불균형이 심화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운동 목표가 무엇입니까? 피트니스 선수가 직업이신가요? 그렇다면 직업병처럼 감수해야 될 부분이 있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 내용을 끝까지 보셔야 여러분이 좋아하는 운동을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운동을 진짜 왜 해야 하는 것일까요? 움직임의 한계치까지 올려놓으면요, 어지간히 움직이는 것은 힘들지도 않게 되니까요. 업무 효율, 집중력도 좋아지니까요. 여러분의 일 성과가 올라갈 거예요. 일상에서 쓰이는 다양한 움직임에 대해서 강화가 되어 있으면요, 불시의 상황에 부상도 방지할 수 있겠죠. 구두 신고 발 접지른 일도 적어지고요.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져도 오만 낙법으로 덜 다칠 거예요. 답은 명확합니다. 일상에서의 움직임을 강화해서 일의 효율이 올라가고 부상 방지 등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알겠어. 그럼 일상에서의 움직임이 뭔데? 우리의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보씩 걷습니다. 보행은 두 다리가 주된 원동력이라고 이해해왔어요. 캐나다의 물리학자 세르지 그라코베스키가요, 사지가 절단된 사람도 보행하는 것을 보면서 척추 엔진 이론을 착안했습니다. 걷기 위해서 다리를 내디디면요, 척추의 회전, 굴곡, 신전, 측굴 등의 입체적인 움직임이 골반을 앞으로 이동시키고요, 움직임의 추진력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앞다리는 내딛고 뒷다리는 바닥을 밀고 상체를 회전하면서 한쪽 발은 앞으로 반대발은 뒤로 이동하는 힘이 보행을 만든다는 것이죠. 인체는 조각조각 붙여 만든 프랑켄슈타인이 아닙니다. 모든 부위가 서로 이어져서 유기적으로 움직입니다. 분리되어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봅시다. 일반적으로 운동할 때 척추의 중립을 강조합니다. 특히 머신 운동에서 운동 부위 외에는 안정성을 유지한 상태에서 인체의 세 면 중 한 면만을 사용하는 움직임이 대부분입니다. 한 부위만 자극해서 효율을 최대화하기 위해서죠.
한번 척추를 꼿꼿이 세우고 걸어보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컵을 들어 올리고요. 병뚜껑을 열고요. 어깨에 가방을 메고요. 모든 일상에서 척추의 꼬임이 발생합니다. 하체에서 몸통, 상체까지 모두 써야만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정렬만을 강조하면 오히려 자연스러운 기능을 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씨. 아, 나 어딜 다쳤는지 보, 보이질 않아.
우리는 대부분 오른손잡이가 많죠. 양측성 운동은 이런 지배측 우세가 강화되고요. 반대쪽 비지배측 근육의 협응 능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척추 측만, 골반 틀어짐은 심해질 수 있어요. 흉곽이 고정되어서 호흡이요, 흉식 호흡 위주로 변해가면서 산소 교환 저하나 피로 누적 등 호흡기계 기능 저하될 수 있습니다. 큰 근육 중심으로 쓰다 보니까요, 소근육이나 안정근은 상대적으로 약하니까요, 통증이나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고립 중량 운동 방식을 주로 쓰게 되면 중추신경계 부하가 높아지면서 집중력, 반응 속도 떨어지고요, 수면장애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웨이트 트레이닝이 몸에 안 좋은 것인가요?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이 보디빌딩과 일치되는 선입견이 있지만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중력 환경에서 모든 운동에서 가장 기본을 이루는 중요한 운동입니다. 장점만 쏙 가져가자는 거예요. 운동 편식 하지 말자는 겁니다. 운동은요, 종목에 상관없이요, 일상에서의 혜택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기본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면 고립운동 하지 말라는 말인가요? 아니요. 고립운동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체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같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 초보자라면요, 어떤 움직임에서 그 부위를 자극할 수 있는지, 또 그 부위의 강화가 첫 번째로 필요합니다. 그 효과를 위해서는 현재는 고립운동이 최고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 이 단계 전신을 같이 쓸 수 있는 연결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로요, 부위별 고립 운동을 더욱 강화합니다. 사 단계로요, 조금 더 복잡한 전신 연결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건 이렇게 무한 반복이에요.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을, 회원은 회원 자신의 몸을 강력하게 그리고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여러분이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을 주로 운동하고 있다고 한다면요, 바벨보다는 덤벨을, 스쿼트보다는 런지를, 데드리프트보다는요 one leg deadlift를요, 바벨 로우보다는 one arm dumbbell row로 구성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주 오 회 운동을 한다면 이 회나 삼 회 정도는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고요. 그 외에는 요가, 수영, 애니멀 플로우 등 여러 가지 운동들을 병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골프, 야구, 축구, 테니스 등 대부분의 경기 스포츠 종목들은요, 한쪽을 주로 쓰는 편측성 운동이 많아요. 취미나 자기개발의 영역에서는 좋겠지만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 피트니스 측면에서는 배제하겠습니다. 저는 이전에 다양한 운동들을 접했습니다. 발레도 했고요. 요가, 필라테스, 웨이트 트레이닝 뭐 등등등. 앞으로 꼬꾸라지기도 하고요. 다양한 회전, 중력 환경에서 삼백육십 도 반구 운동을 하면서 전신을 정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번지 피트니스를 전신 연결 운동으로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립 운동으로 각 부분을 강화하는 것이 병행되어야만 더욱 복잡한 신체 연결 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십 분 수업을요, 이십 분은 부위별 강화 루틴이나 관절 가동성 루틴으로 구성하고요. 나머지를 전신 운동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보통 운동 진짜 잘하셔도요, 다른 종목 운동은 처음엔 잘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루틴으로 강력해진 우리 회원님들은요, 골프를 하든 필라테스를 하든 테니스를 하든요, 처음에도 퍼포먼스가 막 쩔. <laughs> 몸을 망치는 운동은 없어요. 근데 몸을 망치는 트레이너는 있습니다. 운동 강사들은 빠르게 올라가는 사람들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역량을 갖춰야 합니다. 이 시대의 운동은 어떤 것이어야 할까요? 기능적인 몸과 아름다운 몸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는 것. 이것이 우리 트레이너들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